동아 안녕하세요, 누룽지 아빠입니다. 오늘은 카베 이제 제가 저녁에 6돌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카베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카베 6돌 아니신 분들도 있고 카베 6돌이신 분도 있고 그런데 일단 카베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개화 파티용입니다. 해가지고 보시면은 풀 원액을 즉시 터트리는 스킬과 그 다음에 풀 원액을 터트릴 때 피해 보너스가 52% 붙어 있습니다. 예, 여기에다가 별자리를 만약에 돌파한다면은 4돌에 풀 원액 피해 보너스가 60%가 또 붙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성유물을 낙원을 간다면은 개화로 피해 증가가 또 40% 붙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카베가 터트리면은 4돌까지 기준으로 100, 100, 150%? 140%, 150% 정도? 예. 추가 피해를 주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. 요게 바람안개와 다르게 개화 씨앗이 터트려지는 거기 때문에 아마 만들어진 씨앗의 그 원마 트리거로 아마 될 것 같고요. 6돌이 되면은 이게 개화 씨앗이 즉시 폭발할 수 있거든요. 궁을 쓰고 평타를 때리면 3초마다. 그렇기 때문에 닐루를 빼고도 쓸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리뷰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, 우선 닐루를 썼을 때는 어떻게 쓰냐를 한번 보면은 그냥 똑같습니다. 여기
내가 도울 수 있는
닐루 백출에 뭐 행추 카베 혹은 야란 카베 요렇게 넣어가지고 물 부착을 해주면서 풀 부착을 해주면 됩니다. 요거부터 일단 한번 볼게요. 일단 닐루랑 같이 쓰는 거부터 보여드려야지. 많은 분들이 어제 백출 파티를 보여드렸는데 거기에 카베 넣으면 어떡하나요? 라고 물어봐가지고 된다는 걸 일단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그냥 행추 넣을게요. 뭐 어차피 다들 야란은 너무 야란까지 들어가요. 너무 코스트가 높아져가지고 부담스러우실 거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넣어볼게요. 이게 쇼츠로도 어제 조금 보여드렸거든요. 예. 자, 원충이네요. 아, 좀 아쉽다. 어제 원마였는데. 자, 한번 볼게요. 그냥 이거 일단 닐루 요거 켜주고요. 그 다음에 백출 요거 켜주고요. 백출 E 한번 뿌려주고 닐루 궁 한번 뿌려주고 행추 궁 써주고 E 두 번 끌어주고요. 그리고 카베 궁 써주면 돼요.
카베 궁 써주고, 예, 카베 궁이 바로 평타가 붙기 때문에, 그리고 여기서 카베 E는 이제 원충용이겠죠. 어차피 바로 터지니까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닐루 돌면요, 닐루 요거 써주고요. 그 다음에 물 포켓몬 따라가면 됩니다. 그리고 백출 궁 한번 써주고요. 백출 E 뿌려주고요. 행추 궁 써주고요. 행추 E 두 번 끌고 주고요. 그리고 카베, 예, 그리고 또 이렇게 평타. 예, 이렇게 돌면은 아마 유기적으로 돌 거예요. 예, 예, 요런 식으로. 이게 굉장히 유기적입니다. 닐루 궁 돌았으니까 닐루 궁 한번 뿌려주고요. 그 다음에 닐루 E 세 번 써주고요. 그 다음에 백출 궁 써주고요.
시도하는 것 자체.
행추 궁 써주고 두 번 끌고 주고요. 예, 요러면은 끝이 나네요. 요런 식으로 하면 뭐 아마 1분 10초에서 1분 안에 끝날 거예요. 예, 1분 한 10초에서 안에 끝났죠. 예, 이게 카베를 섞은 닐루 팟이고요. 원충 20%를 안 받았었더라도 생각보다 이게 유기적으로 잘 돌아가요. 예, 요런 식으로 쓰시면은 닐루 파티에 2풀 뭐 2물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개화씨앗이 잘 터트리는 풀 공급과 물 공급이 확실하게 해주는 그러한 역할로 조금 갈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이제 카베가 6돌인 경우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카베가 6돌인 경우는 아무래도 닐루를 빼고 조금 쓸 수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해봤는데요. 이게 결국은 물부착이에요. 그래서 닐루가 없다면은 보통 고점이 높을 경우에 나히다를 생각을 많이 해서 저도 나히다를 좀 써봤는데 이거는 좀 물부착이 좀 너무 힘들더라고요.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야란을 넣어봤습니다. 그럼 이게 어제 백출 닐루 파티에서 야란만 빠진 거죠. 그리고 백출이 평타를 안 치고 카베가 평타를 치는 그런 구조입니다. 가지고 요렇게도 이제 나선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파티 스킬 쿨이 굉장히 유기적으로 잘 돌아갑니다. 백출, 야란, 행추, 카베. 네, 요렇게 보여드릴게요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파티의 핵심은 야란궁입니다. 야란궁이 도는가 안 도는가를 보면 되는데, 야란 성공 써주고요. 백출 궁 써주고요. 그 다음에 행추 궁 써주고 이 두 번 끌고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카베가 궁 터트려주면 됩니다. 네, 지금 또 약간 몹이 억까했죠. 지금 몹 지렁이 또 억까했어요 지금. 예.
예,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터트려주면 됩니다. 야란궁 돌았죠? 야란궁 써주면 됩니다. 그냥 야란궁 쓰고 달려가가지고 또 쓰고요. 그 다음에 행추 궁 써주고 행추 이 두 번 끌어주고요. 그 다음에 백출 궁 써주고요. 이 한 번 날려주고 그 다음에 카베 궁. 예, 그리고 때려주면 됩니다. 예. 이게 약간 물 포켓몬, 물 속성 중심으로 해가지고 좀 쫓아가면 되고요. 예, 요렇게 터트려주면 되고 야란 궁 돌았죠. 그러면은 망설임 없이 야란 이 끌어주고요. 야란 이 끌어주고 행추 궁 써주고 행추 두 번, 행추 두 번 끌어주고요. 그러면 백출 궁 돕니다. 그러면 백출 이 땡겨주면서 카베 궁이 안 돌았네요. 카베 궁 돌았죠. 예, 그러면은 요것도 때려주면 됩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이게 유기적으로 돌아가요. 예. 그리고 야란궁이 돌았는데 요거는 일단 조금 하고 야란 궁 써주고요. 야란 이 끌고주고 야란 이 끌고주고 행추 궁 해주고 이 두 번 넣어주고 행추 두 번 넣어주고 백출 궁 써주고 이러면은 뭐 끝났죠. 예, 시간 내로 끝났어요. 이게 약간 몹이 조금 억까를 해서 그렇지 사실 문제는 없거든요. 거의 30초. 예. 요런 식으로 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예. 예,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릴루만큼 괴랄하지는 못해요. 왜냐하면은 똑같은 닐루팟을 갔을 때 1분 안쪽으로 끊겼기 때문에. 그런데 뭐 어쩔 수 있습니까? 이게 사실 사성이잖아요. 아무리 6도를 했더라도. 그래서 뭐 거기에 대해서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뭔가 개수 대비해서 딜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스킬 레벨에 비례해서 올라가고 별자리로 올라가고 성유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 한계치는 있습니다. 예, 뭔가 조금 아쉽나요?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? 이게 유기적으로 그냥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보시면 돼요. 예. 몹이 좀 억까를 안 해줬으면 좋겠네요. 야, 야란궁이 포인트입니다. 야란궁이 포인트고요. 그 다음에 백출궁 써주고요. 그 다음에 행추궁 써주고요. 그리고 카베 궁 터트려주면서 평타 날리는 겁니다. 이렇게. 예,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사실 몹이 또 억까를 했네요. 아, 길 막고 억까한다. 예, 절로 가면서 가운데서 때리고 싶은데 억까 심하죠. 자, 야란궁. 야란궁 돌았어요. 예, 그 다음에 행추궁. 행추. 그 다음에 백출. 백출이 한번 뿌려주고 카베가, 예, 터트려주면서 평타 때리는 겁니다. 풀원액이 주변에 많이 쌓였다 싶으면 그냥 이 굴려주면 되는 거예요. 이래서 재래대금 쓰는 겁니다. 그리고 야란궁 돌았죠. 그러면은 야란 끌고 주고요. 야란 또 끌고 주고요. 행추.
행추 재래대검, 그 다음에 백출
빨리 치료해야 해. 약의
다 해주고 카베 터트려주고 궁 써주고요. 예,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하면은 또 야란궁이 돌았죠. 요거 한 번 더 써주고 야란궁 써주고요. 그 다음에 야란 끌어주고 야란 끌어주고 행추 궁 써주고 행추 두 번 끌어주고 또 백출 궁 써주고요.
몸에
이러면 끝났다. 예, 그냥 터트리기만 해도 끝날 거예요. 예, 예, 이런 식으로 이번에 1분 30초 안쪽으로 끝났죠. 예, 예, 이런 식으로 끝이 났습니다. 예, 나선을 두 번 정도 돌아봤는데요. 예, 이렇게 하니까 또 유기적으로 잘 돌아가지 않나요? 예, 이게 원충 20%가 붙어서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뭐 없어도 굉장히 유기적으로 잘 돌아갔습니다. 이게 대충 다른 걸로도 테스트를 해본 상황이라서 일단 카베는 요렇게 쓰시면은 지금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약간 카베를 정리를 해드리자면요. 카베를 닐루랑 쓸 때는 닐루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제일 괜찮고요. 유기적이고요. 닐루가 없을 때 6돌 한정으로는 6돌 한정입니다. 예. 요 카베 요거는 뭐 명함이라도 상관이 없어요. 예. 닐루가 없을 때 6돌 한정으로 백출, 야란, 행추, 카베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제일 괜찮았어요. 예. 요렇게 카베 파티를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카베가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잘생겼다고. 백출은 좀 못생겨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시고, 그래가지고 카베를 좀 어떻게 잘 쓸 수 있는 방법이 없냐라고 해가지고 이것저것 해봤는데 지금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가지고 오늘 또 지금 일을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영상 촬영을 해서 중간에 끊기는 감이 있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카베 6도란 거 굉장히 만족스럽고요. 기분이 좋습니다. 그래가지고 나 이제 픽업이 이제 시작했는데 백출이든 카베든 이제 가무까지 해가지고 노리시는 분들 있잖아요. 예, 다들 비틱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른 것들은 쇼츠 영상으로 제가 이것저것 굉장히 많이 올리거든요. 그러니까 잘 봐주시면, 쇼츠까지 챙겨 봐주시면 아마 도움도 될 거고 재밌으실 겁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